안녕하세요. 수향보살입니다. 먼저 이제 이월달 우리 양띠분들의 또 운세에 대해서 또 수향보살 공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삼십삼 세 양띠이신 분들입니다. 이월달에는 내 입에 어떤 좀 단속을 내가 스스로 해야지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내가 말 한마디 실수로 인해서 어떤 망신이라던가 어떤 다른 소문, 살에 살을 보태서 내가 원래 말한 것과는 다르게 소문이 어 이제 불이 붙듯이 일어나는 그런 형국이기 때문에 어떤 직장 생활을 한다던가 내가 사회생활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내가 입을 좀 무겁게 해야지 되고, 내가 어떤 단어 하나를 쓰는 데 있어서 좀 표현을 조심스럽게 해야지 되는 그런 때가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것만 조심하시면은 뭐 특별히 이번 달에는 크게 뭐 위험하게 넘어갈 거는 없다. 어떤 사건 사고는 크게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연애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어, 앞에서 말한 공수와 어떻게 보면은 일맥상통이 되는, 내가 연인이라던가 애인에게 어떤 말실수를 해서 되게 오해가 쌓이는 그런 형국이기 때문에 연애 부분에 관해서도 내가 좀 상대방을 배려해야 되는 그런 어떤 마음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좀 이기적인 내 생각을 조금 음, 죽여야지 돼요. 좀 배려를 해야지 되고, 오히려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을 하고 상대방 입장에서 대화를 하게 된다면은 오히려 좀 소통이 안 됐던 부분도 좀 수월하게 풀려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흔다섯 살이십니다. 요번 달에는 내가 다른 거는 다 제쳐두고서라도 큰 일을 계획에 두고 염두에 두고 뭐 생각하고 어떤 그, 그에 따른 금전의 융통이라던가 이런 부분까지 염두에 두고 계시는 그런 상황일 거라 이렇게 보여집니다. 내 어떤 개인적인 일로 인한 그런 계획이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뭐 크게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단지 조심해야지 될 것은 어, 좀, 어, 내가 이것들을 크게 부풀리거나 굳이 크게 알릴 필요는 없어 보인다. 뭐 이렇게 소소하게 단촐하게 진행을 하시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또 어떤 새로운 사람 또는 내가 지금까지 만나고 있던 사람과의 어떤 좋은 결과를 위해서 달려가는 형국으로 보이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좋은 결실 맺을 것 같으니까 어, 좀 어, 집중하셔서 어, 내가 진행을 한다면은 크게 무리는 없을 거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금전에 관해서는 흐름이 크게 막히거나 답답한 형국은 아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나에게 찾아드는 형국이다. 어디에서 어떤 뭐 계약건이 떨어진다던가, 이 가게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손님이 뭐 찾아온다던가 이런 어떤 흐름이 좋은 기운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기대를 하셔도 좋은 때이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자, 오십칠 세 양띠이신 분들입니다. 요번 달에는 내가 다른 것보다는 어, 어떤 건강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신경을 쓰고 관리를 해야지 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내가 그동안 어떻게 보면 화병 이런 것들이 도진다거나 그것들이 터진다거나 이렇게 돼서 내가 심리적으로 많이 좀 지친 상태다. 정신적으로도 많이 좀 약해지고 멘탈이 흔들리는 그런 시기이다. 이럴 때는 우리가 뭐 친구라던가 어, 어떤 전문가와 좀 상담을 할 수 있는 그런 좀 마음의 여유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돈도 좋고 어, 뭐 일도 좋지만 내 어떤 근간인 마음이 흔들리게 된다면은 다른 것들도 다 따라서 흔들리게 돼 있거든요. 이분들은 그런 내 마음의 어떤 심리적인 상태라던가 이런 부분을 좀 체크를 하셔야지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혹여라도 누가 주위에서 어떤 일 때문에 어 뭐 같이 무엇을 하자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들어온다면은 그런 부분을 조금 지양을 하셔야지 될 필요가 있다. 뭐 동업이라던가 어떤 금전에 뭐 으쌰으쌰 같이 뭐 보태서 한다던가 이런 부분을 좀 특히 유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십구 세 양띠이신 분들입니다. 좀 그래도 무난한 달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크게 내 건강상의 어떤 문제라던가 어 좀 가족지간 또는 지인 간에 큰 무리가 없는 그런 시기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 대신에 내가 어떤 조그만 사고수, 내가 몸을 다친다던가 이런 부분이 좀 끼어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내가 좀 예의주시를 하고 체크를 하고 넘어가야지 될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뭐 금전의 흐름에 대해서도 뭐 크게 잘 풀려서 내가 뭐 어떤 큰 목돈이 들어오는 그런 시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소소하게 들어올 수 있는, 잡을 수 있는 그런 운은 충분히 들어있다 이렇게 보여지니까 주위에서 어떤 작은 기회라도 놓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렇게 또 우리 양띠분들에 대해서 또 이월달 또 공수 드려봤습니다. 또 수향보살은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